하나님 말씀은 우리 에스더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제 있었던 상황과 이어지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제는 어떤 상황이었어요? 마치 하만이 모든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다 이룬 것처럼 벌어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작전을 짰잖아요. 하만이 어떤 작전을 짰어요? 아, 모르드개 죽여버려야 되겠다. 그리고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그에 속한 모든 유대인들을 다 죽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계획을 짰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느냐? 그 작전을 이루기 위해서 왕을 만났습니다. 왕을 만나서 왕까지도 속였잖아요. 어떻게 속였느냐? 왕이요, 아 진짜 골치 아픈 한 민족이 있습니다. 그때 유다라고 정확하게 꼭 집어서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애둘러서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진짜 말 안 듣고 진짜 왕의 법을 어기는 한 민족이 있습니다. 근데 그 민족을 내가 처리하겠습니다. 나에게 다 맡겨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접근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했느냐? 왕에게 뇌물도 먹이고 술도 먹이고 왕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해서 그 마음을 빼앗았던 하만의 모습을 봤습니다. 결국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어냈어요. 왕에게 조서를 받아냈습니다. 이제 됐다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내 계획대로 다 이루어졌다. 그리고 이제 딱 기다려라, 모르드개 너 죽이고 그리고 너에 속한 모든 유다인들 내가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모든 계획이 다 이루어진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는 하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요, 여러분, 에스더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어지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에스더 하면 제일 먼저 딱 떠오르는 말씀이 등장하는 본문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에스더 하면 어떤 말씀이 떠오르세요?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고 했던 말씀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유대인들 다 죽이라고 하는 이 상황 가운데 이제 내가 해야 될 일, 에스더가 해야 될 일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하, 해야 될 일 하기 전에 먼저 누가 나오느냐? 모르드개가 나와요. 모르드개가 어떻게 했는가? 여러분 좀 보시죠. 모르드개가 지금 나와 우리 민족을 다 죽이라고 하는 그 조서를 모를 리가 없거든요. 일 절을 보시죠. 일 절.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사람들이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막 울부짖는 이런 행동들을 보통 언제 합니까? 우리 구약에서 이런 행동들을 할 때가 있거든요. 어떤, 어, 어떨 때 이런 행동을 해요? 개인적인 슬픔을 뛰어넘는, 그러니까 민족적인 큰 위기와 어려움이 있을 때 이런 행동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다의 민족 전체가 죽게 된 상황들을 사람들도 알고 모르드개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찌할 바를 몰라서 애통해하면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절망을 나타낼 때 주로 이렇게 옷을 찢고 베옷을 뒤집어 쓰고 또 어, 베옷을 입고 제 옷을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을 하는 이런 일들을 했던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그런, 하나님 우리 정말 큰일 났습니다. 우리 정말 불쌍히 여겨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정말 하나님을 절대절명으로 막 부르짖을 때 찾는 그런 모습일 때 나오는 그런 행동이고 모르드개의 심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이 상황을 좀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이 에스더에서의 특징이 있었잖아. 에스더에서는 하나님이 나오질 않습니다. 등장하지를 않아요. 아니, 분명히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의 섭리는 흐르고 있는데 하나님이 드러나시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이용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에스더가 반응을 합니다. 아, 이제서 에스더가 반응을 하는 거예요. 아니, 모르드개가 왜 이러고 있는가, 왜 모든 유대인들이 이러고 있는가를 이제 에스더가 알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돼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말일까요? 모르드개가 지금 에스더에게 한 말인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 거예요? 지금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에스더야, 우리 지금 다 죽게 생겼다. 나도 죽고 우리 유대 사람들 다 죽게 생겼다. 그런데 너는 지금 왕비가 됐잖아. 근데 너만 왕비가 됐다고 해서 너만 살려고 하는 생각 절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가 왕비가 됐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아니, 네가 지금 왕비가 됐다고 하는 이 사실이 이때를 위해 준비된 건지 어떻게 알겠느냐. 이렇게 지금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이 부분, 십사 절의 마지막 부분의 이 부분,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마치 여러분 이런 것 같지 않습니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만 이야기한 게 아니고 모르드개가 마치 우리에게도 이야기한 것 같이 여러분 않으세요? 내가 건강한 것이, 그리고 네가 학교에 들어가고 네가 직장에 들어가고 네가 사업장에 들어간 것이, 네가 예수를 믿게 되고 네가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인지, 정말 이때를 위함인지 누가 알겠느냐 라고 마치 모르드개가 에스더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렇게 묻고 있는 것 같은 소리로 저는 들리는 거죠.
에스더가 이제 결단합니다. 지금까지는 특별한 행동을 하지 않았던 에스더가 이제 결단을 해. 어떻게 하느냐? 나를 위해 금식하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 금식하라고 하는 이야기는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내가 왕에게 나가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나는 왕에게 나가지 않았습니다. 함부로 나가면 죽거든요. 지금 왕에게 나간, 나간 지 삼십 일이 넘어가지고 함부로 내 마음대로 왕에게 나갔다가는 왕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왕에게 나가겠다. 그런데 무턱대고 내 기분대로 지금 상황이 위급하니까 막 달려서 내 마음대로 왕에게 뛰쳐가서 내 마음대로 이야기하지 않겠다는 거야. 뭐 하고 나가겠다니, 금식한 후에, 기도한 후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물은 후에 내가 나가겠다라고 하는 에스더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그러니 너희들도 모르드개 당신과 그리고 유다인 전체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에스더가 달라진 적이 보이지 않으세요? 이때까지 에스더서에서 에스더는 잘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거의 누가 주도적으로 일을 진행했느냐? 모르드개가 일을 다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에스더가 달라진 적이 있어요. 지금까지는 다 수동적이었어요. 모르드개가 하라는 대로 그냥 하면서 따라온 사람이 바로 에스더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바뀐 거예요. 어떻게 되느냐? 능동적으로 바뀌는 겁니다. 내가 뭘 해야 될지를 알게 된 거예요. 내가, 내가 리더지, 내가 지도자지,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 바로 에스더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함부로 움직이지 않아요. 철저하게 기도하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나만 기도한 게 아니라 모르드개와 그리고 모든 유다인들에게 기도 부탁을 한 후에 그리고 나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 십칠 절의 말씀을 보세요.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지금까지는 에스더가 모르드개가 시키는 것만 했는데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나, 내가 말한 것을 그대로 다 명령대로 행하는 상황이 완전히 이제는 바뀌어 버리게 된 거죠. 저는 오늘 말씀 보면서 누가 떠올랐느냐? 제자들이 떠올랐습니다. 또 어떤 제자들이 떠올랐느냐? 엠마오로 돌아가던 제자들이 떠올랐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에스더를 보면서 누가 떠오르냐? 엠마오로 돌아가던 제자들. 여러분, 그 엠마오로 돌아가던 제자들은 어떤 제자들이었어요? 낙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좌절 가운데 있었어요. 마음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왜? 아, 내가 믿고 있었던 그 예수님이 죽었거든요. 죽었어요. 이제 우리 다 끝났다 라고 하는 절망에 휩싸여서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누가 나타나느냐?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부활하셔서 살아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해주신 게 있습니다. 말씀을 풀어주셨어요. 말씀을 풀어주셨을 때 그들의 마음이 다시 뜨거워진 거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다시 말씀을 나에게 풀어주실 때 내 마음이 다시 뜨거워졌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가던 길을 멈췄습니다. 아니, 가던 길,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가던 길을 멈췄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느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 내가 원래 가려고 했던 엠마오로 가지 않고 말씀을 듣고 다시 내 마음이 뜨거워지니까 가려고 했던 길을 멈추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거죠. 왜요? 깨달았습니다. 내가 제자인 것을, 우리가 제자인 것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알게 되어진 거죠. 여러분, 우리들도 이럴 때 있지 않나요? 말씀을 읽거나 말씀을 들을 때, 정말 말씀이 내게 깨달아질 때 여러분 있으시잖아요. 오늘 에스더가 여러분 어떻게 한 거예요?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 다음에 그 말씀이 내게 주어졌을 때 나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대로 내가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순종의 에스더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때까지 다 수동적이었어요. 근데 이게 능동적으로, 그리고 이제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내게 맡기신 그것에 대해 내 책임을 지고 내가 앞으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에스더의 이 결단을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바가 있잖아요. 매번 듣고만 있고 어, 가만히 있지 말고 이제는 주신 말씀을 붙들고 능동, 능동, 능동적으로 강한 의지를 가지고 멈춰있지 말고 내가 가던 길이라도 할지라도 그 길이 아니면 말씀대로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순종이 있는, 근데 함부로 하지 않고 철저히 기도하면서 철저히 기도하면서 그 길을 갈 수 있는 믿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더는 달라졌습니다. 성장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읽고 듣는 거에서 멈추지 않고 능동적으로 움직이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신 사명이라면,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이라면 가만히 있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 반응하면서 기도하며 그 일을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